시간 돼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오픈과 관리회계 섹션인데요. 좌장을 맡은 건양대학교 김재규 교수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논문 발표가 한국경영회계연구원 원장님이신 조현석 원장님 계세요?
네.
네, 조현석 원장님께서 전산회계 프로그램을 통한 원가회계 분야 양성과 전문가 양성이라는 논문 주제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혹시 김재진 교수 대신 아까 김승종 교수님 토론자가 여기 앉아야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요. 저는 이제 전산원가 프로그램을 통한 원가회계 분야 전문가 이제 양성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발표하게 되었고요. 20분 안쪽으로 이제 최대한 빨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이제 20여 년간 원가 관련된 기업체들, 작은 중소기업에서부터 코스피 상장사에 이르기까지 원가 경영 지도를 해왔고요. 2010년부터 세무회계하고 원가회계 분야로 강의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부터도 상공회의소 또는 공공기관 또 기업체 다니면서 이제 원가 관련된 내용으로 강의를 했으니까요. 강의도 보니까 한 15년 이상 했더라고요. 그리고 학원이나 학교에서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한 거는 이제 2010년부터 지금 올해로 이제 12년째 해왔는데요. 주로 이제 전산세무회계 분야와 일반 세무 또는 회계 이론 강의를 또 하면서 원가회계 분야도 강의를 하고 관련 교재도 집필을 했었습니다. 자, 이 원가회계 관련해서 제가 교육하면서 아쉬웠던 것이 뭐가 있냐면은, 세무회계는 이제 체계적으로 그동안 이제 많이 정비가 되어 왔고 또 전산화되어 왔어요. 그래서 많은 자격시험들이 시행되고 있고 또 세무회계 분야에 많은 인력을 양적 배출하고 있는데요. 지금 작금의 이제 경제 현실을 보면은 고금리, 고환율, 고물가 시대에 살고 있고, 최근에 이제 레고랜드발 사태로 인해서 채권 시장이 그 이전부터 많이 얼어붙어 있긴 했지만 이제 본격화되기 시작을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은 제조기업에서 이제는 매스마켓 시장이 아닌 타겟 마켓으로 가야 되고, 경쟁력이 없는 제품들은 이제 점차 이제 생산 중단을 해가면서 이제 혁신적인 경영 전략으로 이제 가고자 하는 제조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세무회계 분야로만 너무 인력의 양성 배출되다 보니까 원가회계 전문가, 원가회계만을, 원가관리만을 충실하게 이행할 수 있는 직원을 뽑기가 어렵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세무회계는요, 우리나라가 경제 성장기에는 딱 안 맞는 그런 교육 분야이긴 한데 지금처럼 경제 성장 시대가 아닌 침체 국면에 이미 들어선 지 오래되었죠. 더군다나 이제 전산 프로그램이 점점점 자동화되고 있고 4대 적격증빙도 사이버상에서 이동이 되고 있죠. 전자세금계산서, 또 이제 신용카드 거래, 현금 영수증 거래들이 거의 이제 보편화되고 있다 보니까 이제는 점점점 경리회계 프로그램도 무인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기업들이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거의 다 어떻게 하고 있냐면 회계 분야에 일을 하는 사람의 숫자가 줄고 있어요. 그리고 어떤 회사는 한 명이 회계 분야에서 일을 하는 사람 한 명이 회계 관리를 본연의 업무를 하면서 그 총무관리, 인사관리, 영업관리, 또 사장님의 개인 심부름 역할까지 이렇게 멀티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가 관련 쪽에서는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죠. 그래서 이 분야를 제가 개척을 하기 위해서 이제 자격증 과정을 또 만들게 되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세무회계 자격증 종류인데 각각 그 시행처별로 이제 세무회계 관련된 분야를 이제 시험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1급, 2급 이렇게 나눠서 하고 있는데 보면은 전반적으로 이제 급수를 모두 다 포함해서 17개 정도 되고요. 개수로는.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제 시험 과목으로 회계 원리, 또 원가, 세무 이렇게 있지만 원가 회계가 들어가 있는 자격시험이 상대적으로 비중이 좀 낮아요. 그리고 원가 회계가 들어갔다 하더라도 대부분 이론 시험에 그치고 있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원가 회계를 체계적으로 공부를 할 틈이 없어요. 주로 이제 회계나 세법 위주로 가다 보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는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 잘 아시다시피 재료비, 노무비, 경비부터 시작을 해서 원가를 집계하고 계산한 다음에 간접원가와 직접원가를 구분하고 간접원가를 배분해서 공정별 또는 제품별 원가 배분을 하고 여기에 따라서 손익분기점 분석과 표준원가 분석 등등 이런 것이 이제 순차적으로 이어져 가야 되는데 그 교과서의 내용을 보면은 다 단락단락 끊어져 있고요. 그리고 처음부터 이제 원가가 집계되면서 최종 결과물까지 나오는 프로세스가 없어요. 다 끊어져 있습니다. 그건 비단 국가 자격시험에도 해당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회계학을 전공을 했다 하더라도 기업에 들어가서 원가 관련 쪽으로 이제 일을 한다고 하면은 이게 매듭이 그러니까 안 풀어지는 거예요. 그동안 공부를 그렇게 안 해왔고. 자, 그래서 저는 이러한 문제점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 전산원가사라는 이제 자격증을 이제 기획재정부로부터 허가를 받아서 그래서 한국직업능력연구원으로부터 승인을 받아가지고 운영을 해오고 있고요. 이제 마지막 부분에는 제가 여러 대학에 그 강의하고 또 시험을 봤던 사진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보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전산원가사 자격증 시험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이제 PPT 자료에는 다 올려놨으니까 거기 보시면서 영상을 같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에 따라 등록된 자격증이고요. 일반 자격증과 달리 그 국가 용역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내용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1급과 2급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또 하나는 지금 스마트 팩토링 지원 사업이라고 해서 정부 지원으로 운영되고 있는 사업이 있는데요. 이 사업은 대부분 이제 그 전산 관리로 MES를 하는 그 프로그램 개발 업체 중심으로 수행을 하고 있죠. 이와 함께 제조업 혁신 바우처 사업이라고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서 시행하고 있는데, 제조업 혁신 바우처 사업은 제조기업을 대상으로 경영 컨설팅을 해주는 사업입니다. 기업당 1,500만 원에서 2천만 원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네, 그런 업무들까지 아울러서 이 공부를 하면 컨설팅하는 데 도움이 되게끔 구성을 했습니다. 전산원가사 1급은 관련 법령에 따른 대학 졸업 수준의 전문적 지식을 갖추고 국가지방자치단체 공기업 등에서 발주하는 공사 또는 제품의 원가 등 예정가격 결정을 위해 원가 계산을 할 수 있는 그 등급이고요. 2급은 전문대학 졸업 수준의 전문적 지식을 가지고 제조공사 용역, 수입물자의 원가 계산과 공공요금 등의 산정을 할 수 있는지를 검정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이 문제와 이 답안 입력은 전산 프로그램으로 합니다. 그래서 전통적 traditional 방법으로 시험지에다가 이제 마킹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프로그램에다가 바로 입력하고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이 원가 관련 분야만 딱 독립적으로 했고요. 그리고 세무회계, 전산 세무회계처럼 답안을 전산에다 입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전산원가관리 프로그램에 따라 그 문제에 해당하는 답을 입력하면 되게끔 구성을 했습니다. 자, 1급은 이제 관리회계, 국가계약법에 따른 정부 원가회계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2급은 이제 원가회계, 그래서 1차 시험으로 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2차 시험은 이제 제조원가 실무, 방산원가 실무, 공사원가 실무는 1급에서 다루어지고 2급은 이제 제조원가 실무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 1차, 2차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이제 학교에서 또는 학원에서 이 전산원가사 시험을 도입하고자 한다면 저희 회사에서 적극적으로 이제 지원을 해드릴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심 내용이 바로 이제 CAMS 프로그램인데요. 이제 이 원가 계산 프로그램을 CAMS로 이름을 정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CAMS는 뭐의 약자냐면 Cost Accounting Module System의 약자로 이제 구성되어져 있고요. 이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내용을 보면은 이제 달락달락 끊어져 있는 게 아니라 재료비부터 원가를 잘못 입력하면 마지막 그 제품이나 부문에 대한 원가가 잘못 산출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처음부터 이게 자료가 잘 입력이 돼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결과값이 제대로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모두 연결을 시켜 놓았습니다.
CAMS 전산원가 프로그램 매뉴얼을 시작하겠습니다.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수험번호, 성명, 문제 유형, 감독관 확인번호, 회사
회사 등록은 999개까지 추가 등록이 가능하고요. 999개 업체를 모두 그 원가 계산을 해줄 수 있는 대행까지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 이제 회사 등록이 되면 이제 검색이 되고요. 해당 회사를 이제 컨택하고 엔터를 누르시면 이 회사만 할 수 있도록 폼이 열리게 됩니다. 이제 그렇다면 이제 이 제품에 대한 경쟁력이 있는 제품과 경쟁력이 없는 제품은 뭐냐?
해당 기간 간략 버튼을 클릭하면 진행률 바가 나오고 제품별 B, E, P 분석이 실행됩니다.
이제 그걸 이제 보고자 합니다.
손익분기점 시뮬레이션 버튼을 클릭하면 제품별 손익분기점 진단에 따른 결과를 사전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열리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원가가 제품별로 자동 배분이 되고요. 사분면 매트릭스에 포지셔닝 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제품의 원가가 경쟁력이 있고 어떤 제품의 원가가 경쟁력이 없다라는 게 보여지고 판가를 올려야 될지 생산량을 늘려야 될지 원가를 변동비에서 줄여야 될지 고정비에서 줄여야 될지를 모두 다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제품별로 출력이 다 가능합니다.
해당 기간에 대한 제품별 손익분기점 진단 자료들을 불러오시겠습니까? 메시지 화면이 열리면 이 버튼을 클릭합니다. 총이익에서 마이너스가 나오는 제품인 냉장고 제품의 수는 관리 후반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답이 자동으로 입력이 되며 하단 주관식 실무 답안을 입력한 후 저장 및 종료 버튼을 클릭하면 저장 및 해당 화면이 종료됩니다.
답안 입력을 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래서 시험지를 일일이 거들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시험지를 채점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지가 않습니다. 바로 이제 점수 결과가 나오고 합격자 발표를 해줄 수가 있죠.
이것으로 CAMS 전
예, 교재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학생들이 이제 시험을 보는 장면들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제 시험지를 걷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필요로 하는 이제 기관이나 학교 또는 단체, 기업들이 있으면 그 프로그램을 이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저희 홈페이지에다 올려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운로드 받으셔서 이제 교육하는 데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